지난 주말 한 전통시장에서 불이 나 여섯 개 점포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시장 안에는 소화전이 설치돼 있었지만 상인들은 사용법을 제대로 알지 못해 제때 불을 끄지 못했는데요. 이렇게 부산 전통시장엔 기본적인 화재 경보 시스템을 갖추지 못한 곳이 수두룩했습니다. 정진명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구일 오전 해운대 시장, 한 점포에서 시커먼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주변 상인이 소화기로 직접 불을 끄려 시도하지만 역부족입니다. 결국 소방관들이 출동해 이십여 분 만에 불길을 잡았습니다. 점포는 불에 타 검게 내부가 이렇게 그을려져 있고 입구 쪽은 화재로 인한 열기로 인해서 간판 등이 녹아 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불은 순식간에 주변으로 번져 여섯 개 점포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안쪽에서 최초 발화가 시작이 됐고, 예, 지금 씨씨티비, 주변 씨씨티비 확인 등 최대한 예, 다각도로 확인 중에 있습니다.
불이 난 해운대 시장의 소방안전등급은 보통 수준인 C등급. 시장 안에는 불을 재빨리 진압할 수 있는 소화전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인들은 물을 공급하는 밸브 두 개를 모두 열어야 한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불이 계속 번져가지고 소방차가 그때 마침 왔어.
음.
그래가지고 진화를 했지.
이보다 더 화재에 취약한 전통시장은 수두룩합니다. 소방 설비 기준이 미달되거나 개선이 필요한 D등급 이하 시장은 모두 열일곱 곳. 당장 불이 나도 대응조차 어려운 이 등급도 아홉 곳에 이릅니다. 시설 개선이 시급하지만 소화기를 보급하거나 상인회 자체 점검에 그치고 있습니다. 불이 나면 즉각 소방서에 알려주는 기본적인 경보장치 역시 전체 전통시장 점포 이만 칠천여 개 중 단 십팔 점 칠 퍼센트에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선정 안 되면 이거 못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마 다음 해에 하던가 아니면 개인이 하던가요.
전통시장 화재 발생으로 인한 평균 피해액은 일반 화재의 열여덟 배에 달하는 이억 칠천여만 원에 이릅니다. 엠비씨 뉴스 정진명입니다.